맛짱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킴제제입니다. 여러분 혹시 마라수혈이라는 단어 아세요? 마라 소스의 마한 맛에 빠져가지고 마라 음식이 주기적으로 땡기는, 그래서 꼭 먹어줘야 되는 그런 신조어인데요. 저 킴제제 또한 마라 중독자 중에 한 명입니다. 사실 주기적으로 먹는 것보다 마라 음식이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무조건 먹습니다. 저 같은 분들이 많이 늘어남에 따라서 마라탕집이 굉장히 많이 생겼고, 대기업들에서도 우후죽순 마라소스를 활용한 음식들을 굉장히 많이 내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하루는 궁금해지더라고요. 시중에서 마라탕 라면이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는데 어떤 라면이 가장 맛있을까? 그리고 어떤 라면이 나의 이 마라 맛을, 마라 느낌을 충족시켜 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4가지 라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선택 기준은 봉지 라면은 제외, 마라 볶음면도 제외, 국물이 있는 마라탕 면 중에서 컵라면으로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4가지 제품들은 전부 다 시중에 있는 편의점과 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번 맛짱 대결의 마라탕 편 라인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농심 마라고수 마라탕면. 라면계의 최강자답게 트렌드를 반영한 라면을 내놨죠. 상해 농심과 공동 개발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구성품은 스프 하나, 조미유 하나, 라면 하나, 그리고 안에 후레이크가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삼양 마라탕면. 삼양라면의 개발자들 진짜 정말 열일합니다. 무슨 신제품 라면을 밥 먹듯이 개발해서 내놔요. 삼양라면이 특수라면계의 강자기 때문에 사실 기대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전체 구성은 면 하나, 소스 하나, 그리고 후레이크 들었습니다. 자, 특이한 점은 분말 스프가 아니고 액상 스프입니다. 그리고 건더기가 조금 부실해요. 자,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라인업은 편의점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자, 세 번째, CU 편의점에서 구매 가능한 이가자연면의 마라탕면. 튀김면이 아니라 숙면이라 냉장 보관하는 것이 특징이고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 이가자연면은 구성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체 구성품은 숙면, 그리고 건더기 스프, 액상 스프, 마지막에 이 조미유도 들어있습니다. 자, CU가 있다면 또 GS가 있지 않겠습니까? GS에서만 구매 가능한 라황샹 마라탕면. 자, 이 라면은 표지부터가 중국 냄새가 물씬 나고요. 사이즈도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사이즈입니다. GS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인데 아직 전국적으로 많이 퍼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전체 구성품으로는 액상스프가 2개예요. 그리고 분말 스프, 후레이크 소스가 들었고 면이 진짜 얇습니다. 독특한 점으로 와, 이 컵 사이즈. 자, 일반 컵은 이렇게 넓적하고 낮은 반면에 좁고 깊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를 한꺼번에 모아놓고 보니까 차이가 확실하게 나는데요. 자, 첫 번째 차이, 라면 면발입니다. 면발이 라황샹 진짜 미친 듯이 얇아요. 와, 더 비교가 되네. 이가는 완전 숙면, 이건 비교하기가 조금 어렵고, 그리고 굵은 게 삼양의 마라탕면, 그러고 나서 농심 마라고수. 농심 마라고수가 좀 포지션이 애매합니다. 자, 그리고 스프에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액상스프를 쓰지 않은 거는 농심밖에 없습니다. 이 농심만 액상스프를 쓰지 않았고 이 분말 스프를 썼고요. 나머지 세 라면 모두 마라소스는 다 액상스프를 썼습니다. 자, 그리고 조리 방법은 네 가지가 조금씩 달라요. 일단 이 세 가지는 전자레인지를 돌려도 되고 얘는 전자레인지를 돌리면 안 됩니다. 하지만 비교 가능성을 위해서 네 가지 다 전자레인지는 돌리지 않고 뜨거운 물만 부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풍미까지 다 넣어서 준비를 마쳤습니다. 어우, 빨간 정도가 장난 아니네. 자, 첫 번째 전통적인 라면 회사의 강자죠. 농심의 마라고수 마라탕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오, 면발이 한 중면 정도 돼요. 면을 먹었을 때 은근하게 마라 맛이 조금 나고요. 자, 이 국물 보시면은 국물이 좀 맑아요. 맑같지가 않고 약간 우리 일반적인 그런 느낌입니다. 일반적인 인스턴트 라면에다가 마라향을 조금 넣은 듯한 약간은 아쉬운 맛이고요. 자, 두 번째 삼양라면의 이 마라탕면, 색깔, 때깔 자체가 조금 달라요. 아무래도 분말이랑 이 액상스프의 차이인 것 같은데요. 이 액상스프에 들어가 있는 이 면은 면의 굵기 자체가 완전 달라요. 마라향이 진짜 확 나요. 이건 좀 괜찮다. 마라탕 맛이 좀 확실히 나고요. 아, 이 마한 맛이 확 온다. 자, 이 국물 보시면은 약간 빨가스름합니다. 기름이 동동 뜨는 그런 마라탕 맛 나고요.
어우, 국물이 조금 시큼하고 굉장히 매콤합니다. 자, 숙면이었던 이 CU에서 파는 이가자연면. 자, 이 라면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 돌려야 돼요. 전자레인지 조금 돌렸습니다. 숙면이라서 면이 굉장히 두껍고 좀 찰진 느낌이 있습니다. 자, 튀긴 면이 아니고 삶은 면이라서 면이 약간 살짝 우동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이 국물 간이 면발에 배인다는 느낌이 좀 적습니다. 자, 이 국물 빛깔은 진하진 않고 약하진 않고 살짝 애매해요. 맵기는 매워요. 근데 마라 맛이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심지어 풍미까지 넣었는데도 많이 부족해요. 와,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용암입니다. 용암. 빨간 게 보이시죠? 장난 아니에요. 기름 둥둥 떠있고 진짜 흡사 훠궈입니다. 자, 이 네 개 중에서 면이 가장 얇고요. 이렇게 면이 너무 얇아서 이런 한국적인 라면을 먹는 느낌은 아닙니다. 이 국물이 진짜 대박인 것 같은데 한번 보세요. 여기 주둥이에 빨갛게 묻고 얘도 진짜 빨갛게 기름이 둥둥 뜰 정도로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에 진짜 훠궈에 들어가는 그런 향신료 자체를 아예 갈아서 넣었어요. 와, 와, 미쳤다. 국물 장난 아니고 바로 중국 맛입니다. 바로 중국 맛. 진짜 훠궈 맛이에요. 훠궈 맛. 와, 이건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네. 자, 이 네 가지 라면 중에서 이 라황샹 라면이 굉장히 국물이 진한데 여기 보니까 장난 아닙니다. 이 나트륨 함유량이 3100이에요. 이 정도면은 하루 권장량이 한 3배 정도 되고, 이 나머지들도 나트륨 1600, 나트륨 1700, 얘는 3000, 두 배나 강력한 놈입니다. 사실 이 라면의 국물은 먹으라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면을 찍어 먹으라고 있는 그런 라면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마라탕면 총 4종을 비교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마한맛 순위는 1, 2, 3, 4. 마라 특유의 맛이 이가 자연면이 제일 아쉬웠습니다. 자, 그리고 면의 굵기에 따라서 그 먹는 맛, 면 맛이 어떤 게 가장 좋았는지는, 자, 1번 삼양 마라탕면, 자, 2번 농심 마라탕면, 3번 이가 마라탕면, 4번 라황샹이었어요. 약간 여기서 호불호가 조금 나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저희가 한국식 라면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이 두 라면은 역시나 한국 대기업에서 만든 만큼 한국 느낌이 납니다. 면이 적당히 굵어요. 그리고 빨았을 때 찰기와 감칠맛이 좋았고요. 이가랑 라황샹이랑 두 개를 우열 가리기가 좀 어려웠어요. 이 이가 같은 경우에는 면이 건강한 건 좋아요. 숙면이어서 좋고 이런 건 다 좋은데 좀 굵고 면에 그 양념이 잘 안 묻어서 좀 맛이 없고요. 자, 이 라황샹은 면에 소스가 정말 많이 묻습니다. 진짜 와, 장난 아닐 정도로 막 그런 제품인데 문제가 면이 너무 얇아요. 면이 너무 얇아서 먹으면은 이게 면의 식감이 느껴진다라는 느낌은 거의 없고 이 라면들이 약간 퍼진 듯한 라면을 먹는 그런 맛이 나서 면발면에서 좀 아쉬워요. 그래서 이런 포크가 있나 봅니다. 이렇게 퍼먹으라고. 자, 그리고 가격으로 따지면은 자, 이거 두 개는 1,600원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자, 이건 2,000원. 자, 그리고 이거는 거의 3,000원대입니다. 가장 비싸요.
자, 그럼 오늘 종합순위. 자, 오늘 편의점에서 이 4개 라면이 내 눈앞에 있다. 그러면은 무엇을 선택해야지 후회 없는 선택이 될지 골라보겠습니다. 자, 4번 이가자연면. 이가자연면은 비싸고 약하고 애매합니다. 자, 이 라면 같은 경우에는 건강한 마라탕면이 드시고 싶으신 분 추천드리고요. 마라 입문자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 농심 마라탕면. 농심에서 잘 만들었어요. 그런데 아쉬워요. 너무 한국 맛이에요. 한국 우육탕에다가 마라 소스를 그냥 넣은 느낌입니다. 차라리 조금 더 마라 맛을 많이 냈다면 좋았을 법한데 조금 아쉽고요. 상하이 농심이랑 공동 개발을 한 제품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 정도 명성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국식이에요. 자, 이것도 마라 초보분들 드시기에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라황샹과 이 마라탕면이 남았는데 고르기가 굉장히 쉬웠습니다. 자, 오늘의 1등은 라황샹 라면입니다. 자, GS 편의점에 2,000원에 살 수 있습니다. 얘가 1,600원이고 얘가 2,000원이라 생각하면은 400원 더 비싼데 얘가 훨씬 푸짐해요. 자, 그리고 물론 얘 같은 경우에는 마라 고수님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요. 와, 안에 들어가 있는 소스 자체가 진짜 본토 느낌 제대로 납니다. 한국에서는 시도할 수 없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의 취향을 좀 배제하고 거의 중국 사람 입맛에 맞춘 그런 느낌? 정말 제대로 된 마라탕면이 드시고 싶으시면은 이 라황샹 GS에 팝니다. 추천 꼭 드리고요. 자, 이건 못지않게 괜찮았던 게 삼양에서 나온 이 마라탕면이었어요.
처음에 이 마라탕면이 안에 풍미유가 들어있지 않아서 조금 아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얘 소스가 걸쭉하니 안에 이미 풍미유가 다 들어가 있는 상태로 액상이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물에 풀었을 때 빨간 기름을 내고 그리고 마라향도 굉장히 맛있게 납니다. 심지어 건더기도 훨씬 풍성합니다. 저는 마라탕을 굉장히 좋아하고 마라의 마한 맛, 굉장히 그 쎄한 맛을 즐기는 사람이에요. 그게 없으면은 마라탕에 왜 이렇게 약해, 더 넣어주세요, 더 넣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입맛 기준에 매긴 순이고요. 마라 초심자 분들부터 해서 평이하게 드시는 분들은 낮은 단계부터 천천히 단계를 밟아서 올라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맛짱TV의 킴제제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다들 코로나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 국물은 먹으면 뒤질 것 같은데? 와.